안녕하세요. 재미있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몬스터헌터 와일즈 심층 게임 리뷰 시간에는 팔성 오 레벨 역전의 레다우를 사냥한 제 경험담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한 장비부터 소개해드리자면 무기는 아티어 무기, 아티어 생산 보너스는 얼음 속성 타입의 기초 공격력 증강 세 개, 복원 보너스는 기초 공격력 강화 네 개에 예리도 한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방어구는 위쪽부터 무구한 용관 베타, 레자델트 메일 감마, 레자델트 암 감마, 레자델트 코일 감마, 무구한 용화 알파, 도전의 호석 이 레벨, 식공복장을 착용했습니다. 장식주는 무기에 초심주 삼 레벨 한 개, 초심주 이 레벨 한 개, 명검 장인주 한 개, 방어구에 연격주 한 개, 도전주 두 개, 혼신주 한 개, 역습주 한 개, 송납주 세 개를 넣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무기 장식주의 다른 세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하나는 초심주 한 개, 심한 한 개, 명검 장인주 한 개, 다른 하나는 초심주 한 개, 비연발도주 한 개, 명검 장인주 한 개를 넣은 것입니다. 심한은 레다우의 몸쪽 아래로 파고들어 다리를 집중 공격하는 방법이고, 비연은 긴 찌르기, 투구 깨기, 연기 해방, 무쌍베기 콤보를 쓰는 스타일인데 둘 다 좋은 방식이고 스타일의 차이이니 어느 것을 쓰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가져갈 아이템 중 중요한 것은 슬링어 섬광탄, 슬링어 유인탄, 구멍함정, 포획용 마취옥, 이 네 가지는 필수로 가져가세요. 참고로 레다우는 마비덫이 통하지 않으니 가져가지 마세요. 슬링어 섬광탄의 용도는 주로 레다우가 나르면서 땅을 긁거나 공중에서 번개를 쏠 때 격추시킬 수 있고 이후 대경직 상태가 되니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슬링어 유인탄은 레다우가 전투 중 일정 체력으로 떨어지면 도망을 가는데 이것을 묶어두기 위해 채용을 하였습니다. 사냥 전에 식사와 그레이트 귀인약, 귀인의 가루, 괴력 씨앗을 먹고 버프 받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레다우는 비룡종 대형 몬스터로서 번개 속성의 공격을 주로 하니까 방어구에 내뢰주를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얼음 속성 공격에 약하며 머리와 날개가 약점이므로 이 부위를 주로 공격해 주시면 좋은데요. 다른 약점으로는 레다우가 머리에서 긴 시간 번개를 모아 발사하는 공격이 있는데 이 공격 이후 머리 쪽에 약점이 노출되니 집중 약점 공격을 하여 대경직을 일으키세요. 그리고 역시 역전 개체와 전투하기 때문에 역전의 상처도 잊지 마시고 공격해서 파란색으로 만든 후 집중 약점 공격을 하여 대경직을 일으키세요. 주요 서식지는 경계의 모래평원으로 대부분의 구역에서 등장하는데 최고의 사냥구역은 오 번 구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날카로운 결정기둥 낙석이 세 개나 있기 때문인데요. 하나의 낙석을 맞출 때마다 레다우에게 약 천이백 이상의 데미지를 주며 세 개를 다 맞추게 되면 총 삼천육백 이상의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적의 사냥 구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낙석이 있지만 안 좋은 구역이 있는데 바로 십칠 번 구역입니다. 레다우의 둥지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여기는 천장에 뾰족한 낙석이 있고 창래정 원석이 바닥에 깔려있는 곳입니다. 이 바닥에 깔린 창래정은 레다우의 번개 공격을 강화시키는 특성이 있어 우리가 역전왕 레다우 때 볼 수나 있었던 번개장판 공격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러니 낙석에 이점이 있더라도 십칠 번 구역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 번 구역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구역 사 서부 캠프이므로 여기서 시작을 하세요. 준비를 마쳤으면 사냥하러 가보죠. 사냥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습니다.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레다우에게 여러 번 반복해서 도전하는데요. 이 영상 바로 전에 경계 모래평원에서 채집 좀 하다가 입고 간 채집 복장 그대로 입고 와버린 것이었습니다. 전 다시 옷을 갈아입기 위해 헐레벌떡 텐트로 들어가 전투장비로 갈아입고 출발하였는데요. 갈아입고 온 시간만큼 차감되니 속으로 초반부터 망했네 하는 착잡한 마음이어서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레다우가 있는 지형이 단차가 있어서 기습 공격하려는 것이 실수로 그냥 냅다 등을 후려쳐 버렸는데요. 눈이 질끈 감겼지만 이후 간파배기로 포효를 막아 흰 코팅을 올리고 이어서 다음 간파로 노란 코팅까지 올렸습니다. 운 좋게 레다우가 바로 공중 레일건 공격 후 약점을 개방하여 집약공을 넣고 빨간 코팅까지 올리게 되는데요. 초반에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스무스하게 빨간 코팅까지 올린 제 자신에게 당황해서 칼집에 칼을 넣고 낙석을 당겨야 되는데 칼을 빼고 slinger를 당기고 있어서 어? 왜 안 나가지? 하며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간파배기 선으로 포효를 맞고 레다우에게 한 대 맞은 후 드디어 낙석을 맞추게 됩니다. 날아올랐을 때는 바로 slinger 섬광탄을 써서 격추시켜주세요.
역전의 상처가 생겼는데 아껴뒀다가 일어날 때쯤 터트리려고 했지만 일반 공격에 그냥 터져버렸습니다. 다른 곳을 때려야 했는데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노란 코팅이 됐는데 레다우가 얼타는 타이밍이라 긴 베기 콤보로 빨간 코팅을 올렸습니다. 빠르게 슬링어 섬광탄을 쏴야 하는데 손이 너무 느려서 일 차 실패하였는데요. 이후 다시 한번 기회가 왔지만 단차 때문에 이 차 실패하게 됩니다. 레다우의 railgun 공격을 이동하면서 적기 콤보로 피해주고 약점이 개방됐을 때 집약공을 넣어주었는데요. 하지만 각도가 안 맞아서 실패. 손이 느려서 섬광탄 타이밍 실패. 잘못 회피해서 명치에 썬더. 하지만 무지성 낙석 성공. 정신 못 차리고 적기 콤보 날리다가 뒤통수 맞아주시고요. 여기서 제가 R키를 꾹 안 누르는 컨트롤 실수가 있었어요. 다시 보니까 얼굴이 화끈하네요. 또 한번 명치의 썬더. 하지만 무지성 집약공. 손님 누워주시고 바로 안마 시작. 또 정신 못 차리고 적기 콤보 넣다가 포요 간파 타이밍 실패. 다행히 집약공이 들어갔고요. 아름다운 더블 트리플 악셀. 어림없는 똥볼. 진짜 똥손. 다시 한번 트리플 악셀. 칭찬하지마. 다시 운 좋게 약점 개방, 집약공.
이때 아이루가 레다우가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것을 알려줘서 저는 바로 슬링어 유인탄을 사용해 묶어두고 어그로를 끌기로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마지막 남은 비장의 카드, 바로 낙석이 있는 곳으로 유인했죠. 마르세유 턴, 낙석, 구멍함정, 포획용 마취옥 펑펑. 이렇게 해서 팔 성 오 레벨 역전의 레다우를 잡게 됩니다. 제가 원하는 멋진 그림이 아닌 엉망진창이었지만 그래도 팔 성 오 레벨 역전의 레다우를 사 분 오십팔 초 만에 잡은 목표를 달성했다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와일즈로 입문하였고 보시는 바와 같이 대단한 실력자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겠지요. 물론 이렇게 잡기 전까지 수십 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힘들 수는 있지만 점점 실력이 올라가고 기록이 단축되는 자신의 성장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목표를 달성하면서 짜릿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는 어려운 게임이 아니에요. 여러 편의 기능과 멋진 무기들이 있는 재밌는 게임입니다. 겁먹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저보다 더 멋지고 빠르게 잡을 수 있을지. 여기까지 팔 성 오 레벨 역전의 레다우 사냥 경험담 공유 시간이었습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심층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